안녕하세요, 김뻔입니다. 오늘은 이제 선박이 그리고 쑥 그리고 민들레 잎하고 예, 요걸 제가 어, 봄에 이래 귀하게 나는 거라서 제가 직접 뜯는 겁니다. 저 튀김을 한번 해보려고 예. 예. 자, 한번 무쳐 볼게요. 일단은 예, 요 물기를 어, 좀 없, 없애야 되니까 예. 물기는 없습니다만은 어제 다 씻어놨는 기라서 예. 요런 걸 보시고 손의 감각으로 요리하시면 됩니다. 예. 이 선박이도 예. 어, 저는 지금 선박이가 예, 또 이만큼 예, 김치 담아 보려고 해놨는데 예. 아따 민들레도 그 뭡니까 삼선 넣었는데도 약간 삽살하게 그렇더라고요. 저희들 먹기는 좋은데 젊은 아들은 택도 없이 안 먹겠네요. 뭐. 기름 요 올려놨습니다. 따끈따끈하게 지금 어, 불은 그렇게 세게 안 했거든요. 자, 기름 구할 따나에 이거 준비를 해보겠습니다. 예, 튀김가루는 할 거니까 예, 계란에는 아무것도 넣지 마시고 예, 튀김가루는 예, 요 양념이 다 돼 있지 않습니까? 예, 그래서 아무것도 안 넣어도 될 것 같아요. 제일 먼저 선박이 뿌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선박이 뿌리를 한번 요래 섞어 볼게요. 계란에 묻혀 보겠습니다. 쉽습니다. 이거 안 어렵거든요. <laughs> 매마다 제가 쉽다 그런. 물에 어기지 마시고 튀김가루에 그냥 묻혀서 튀기면 됩니다. 계란은 또 모자라면 하나 더 하면 되고 하니까요. 한번 또 이렇게 묻혀서 튀겨 보겠습니다. 이러면은 선맛도 없고 너무 맛있고 제가 아래 몇 개를 한번 튀겨 먹어봤는데 예, 맛있더라고요. 자, 불이 온도가 됐지 싶은데, 자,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. 튀어지네요. 아이고, 좋습니다. <laughs> 아이고, 저 나머지 있는 것도 이래 다 튀겨서 먹어야 되겠네. 찌짐을 굽던도. 야, 김치 담아놓으야 섭지도 서, 서서 삼성당 아니라 뭐를 넣어도 안 될 것 같아요. 자, 다 튀겨졌습니다. 선, 선박이는. 아, 또 민들레는 또 어떤 모양이 될는지 기대가 되네요. 자, 이거 한 번으로 끝납니다. 자, 예. 아, 다 좋다. 자, 또 여기에 요 선박이 옆에 요 또 민들레 튀어나온 거 건져내겠습니다.
깨끗하고 좋습니다. 기름도 깨끗하고 예. 아유, 저는 닭튀김도 여러 가지 집에서 이렇게 좀 조금씩 해가 먹거든요. 예. 많이 안 합니다, 저는. 쑥도 예, 실제로 예, 민들레보다 예, 쑥 생거 먹으면 더 씁니다. 어제 고기 구워 먹는데 예, 쑥을 생쑥을 좀 줬디만은 민들레보다 더 쓰다고 친구가. 그래서 제가 어제 딱 생각했는 게, 친구야 튀김하면 어떻겠노? 아, 튀김하면 괜찮겠다고. 저도 이거 이번에 처음 해보, 해 먹어봅니다. 아유, 또 쑥은 쑥대로 너무 이쁘네요. 예, 오늘 예, 쑥하고 예, 또 선박이하고 민들레 튀김이 뚝딱 끝났습니다. 너무 수, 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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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월고 좋네요. <laughs> 어렵지도 않하고 예, 계란 두 개 하고 이래가지고 딱 했지만은 뭐, 뭐 물로 버무리고 할 것도 없습니다. 너무 쉽고 좋아요. 건강에도 좋으시니까 어, 들판에 못 나가시니까 시장 가서 사, 사가지고 이래 좀씩 튀어 잡사 보이소. 너무 좋습니다. 그러고 예, 뭐 저희들은 술은 안 합니다만은 술안주로도 끝내주겠습니다. 예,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 예, 제가 예, 이거 튀김 해놓고 예, 잠깐 볼일 보고 갔다 왔더니 지금 한 시간 좀 넘었네요. 점심시간. 아이고, 오듬질로 예, 예, 뭡니까, 선박이하고 예, 민들레 이파리하고 얼마나 좋은 먹는지. 예. 쑥도 맛있는데 실제로 쑥은 손이 안 가고 예, 이 민들레하고 예, 이파리하고 이 선박이가 맛있네요. 그리고 이제 김치찌개하고 예, 저 어, 어제 오이김치 예, 저는 오이김치 있잖아요. 예. 절대 통 그거 안 하고 요래 똥똥 썰어 가지고 담습니다. 그만 담아 가지고 먹습니다. 요래 김하고 이러면 진수성찬 아닙니까? 예, 점심 예. <laughs> 배가 지금 너무 고파서 밥 먹어야 되겠습니다.